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로, 갈릴레아를 돌아다니셨다. 유다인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였으므로 유다에서는 돌아다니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다. 마침 유다인들의 초막절이 가까웠다. 형제들이 축제를 지내러 올라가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도 올라가셨다. 그러나 드러나지 않게 남몰래 올라가셨다. 예루살렘 주민들 가운데 몇 사람이 말하였다. 그들이 죽이려고 하는 이가 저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보십시오. 저 사람이 드러내놓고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최고의회 의원들이 정말 저 사람을 메시아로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러나 메시아께서 오실 때에는 그분이 어디에서 오시는지 아무도 알지 못할 터인데 우리는 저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알고 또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신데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한다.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그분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 사순 시기, 이 사순 시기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교회에서 우리의 존재를 바라보도록 사제의 입을 통해서 제를 얹으면서 사람아 하고 어, 나를 부릅니다. 사람아, 먼지에서 왔으니 먼지로 돌아갈 것을 생각하라.
이 사순 시기는 우리가 육신의 재계를 쌓고 어, 극기의 보루를 쌓는 어떤 그 시기는 어떻게 보면은 좀 더 근원적인 왜 우리에게 이 사순 시기를 마련하셨는가? 또 우리가 왜 파스카 축제를 맞이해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근원적인 물음을 가져야 되고 또 그 물음에 대한 이 사십 일이라고 하는 이 사순 시기에 우리 자신이 매일매일 이 교회를 통해서 주어지는 이 말씀을 생명의 만나로서 먹고 소화하고 힘을 얻어서 하나님께서 이 사순 시기에 우리 영혼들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은총을 우리는 받아 누려야 돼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 은총이 매일매일 여러분들 존재에, 여러분들의 삶 안에 스며들고 그 스며든 그 은총으로 살아가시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지혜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지혜서 이 장의 이 말씀을 듣노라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악인에 속하세요? 의인에 속하세요? 자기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나는 의인인가 악인인가? 응? 이래 말하면은 어, 저 신부님이요. 어, 처음으로 또 분당 사 년 만에 와가지고 강의를 하는데 왜, 강론을 하는데 왜 저런 질문을 던집니까? 여러분들 자신이 의인이라고 생각하셔요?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봐요. 여러분들 의인이세요? 예? 아니면 악인이세요? 음? 이 지혜서에서, 지혜서에서 말하는 이 악인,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두 부류의 사람일 수도 있어요. 예? 이 세상에는 어, 악인들도 있고 의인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어떤 양분을 해서 뭐 의인이다, 악인이다 이렇게 봐서는 안 돼요. 왜? 이미 이 세상은 타락해 버렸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들은 누군가 하나님께서 특별히 빛의 자녀로 부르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 교회에 속한 자로서 살아가면서도 과연 우리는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내가 믿음이 있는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믿음이 없는 사람들과 뭐가 틀리는가? 그냥 성당 왔다 갔다 하고 교무금 내고 뭐 성사활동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존재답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좀 더 근원적으로 사람인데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에 부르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사람답게 살아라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사람다워지려면은 원래 하나님께서 내신 사랑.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번 지난주부터 요한복음 오 장, 그 다음에 칠 장을 들으면서 예수님께서는 계속 자신의 신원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자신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나는 아버지께로부터 왔다. 나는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추구하려 한다. 예수님은 바로 타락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또 나를 증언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은 사람다워지는 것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그 의미는 그냥 육신으로 그냥 사람 꼴을 하고 있다고 사람이 아니죠. 사람다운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한 그 모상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지혜서의 이 말씀을 어떤 두 부류의 인간의 양상으로, 아, 나는 악인의 모습도 있고 의인의 모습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내가 뭐 의인이다 악인이다 해가지고 그렇게 편가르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내 안에는 악인의 양상이 있고 의인의 또 모습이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바오로 사도가 로마서 칠 장에 보면은 나는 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왜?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악을 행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내 내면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나에게는 난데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을 행해야지, 하나님 뜻에 살아야지 하는데 결국 악을 저지르는데 내 마음을 보니까 뭐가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선한 마음 옆에 죄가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는 하나님의 법을 보고 기뻐하는 또 나가 있고, 세상 것에 그 원죄의 타락 속에서 인간의 욕망과 욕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또 다른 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오로 사도는 외적 인간, 내적 인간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것을 에페소서나 다른 그 서간에서는 옛 인간, 새 인간이라고 또 표현을 하죠. 그래서 내 안에는 나라고 하지만은 의인의 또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원의를 가진 나가 있고 그것이 내적 인간이에요. 또 그러나 이 세상에 가리워진 그 제약의 틈바구니 속에서 거짓된 나 속에 그 틀 속에 갇혀버려서 자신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남을 바라보는 또 다른 나, 그것을 바오로 사도는 외적 인간으로 그래요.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이 로마서 칠 장에 결국에 그러한 내 내면의 나를 성찰하고 나서 마지막에 뭐냐, 나는 참으로 비참한 인간입니다. 그래요. 나는 참으로 비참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화답송에 후렴에 뭐라고 했어요? 주님은 마음이 부서진 이를 가까이 하신다. 나는 참으로 비참한 인간이다. 여러분들, 비참하다는 것이 그냥 뭐 세상 속에서 뭐 망하고 병들고 그런 비참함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향하려고 하지만 끊임없이 그 죄악 속에서 허덕이고 또 나를 그 늪으로 계속 끌어당기는 이 악의 세력 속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나 자신. 그러나 우리 내면에 하나님의 신성을 불어넣으셔서 신성이 머무르고 또 그 신성의 이끌림으로 내가 신앙의 선물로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나를 끌어당기고 그 늪으로 빠지게 하는 이 세상과 그 악의 세력에서 빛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 의인의 양상은 오늘 우리가 지혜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의인과 악인들이 바라보는데 의인들은 무엇을 보았습니까? 이 지혜서 이 장 이십 절에는 세 가지를 이 의인들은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신앙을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됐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신비로운 뜻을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비로운 뜻. 그 다음에 거룩한 삶에 대한 보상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흠없는 영혼들이 받을 상급.
이 세 가지를 이 의인들은 뭡니까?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존재를 투신해서 살아가는 이들이 바로 의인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 시기에 육신의 재기를 하고 그 극기의 보루를 쌓는 이유가 우리는 어쩔 수 없어요. 바오로 사도와 같이 참으로 비참한 인간이에요. 그것을 더 깊이, 더 처절히, 더 애절하게 느끼는 영혼들을 하나님께서는 뭡니까? 슬퍼하지 마라. 너는 비참한 존재가 아니다. 무엇 때문에? 내가 그래서 내 아들을 이 세상에 보냈다. 내 아들을 죽게 한 것은 바로 너의 비참함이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바로 너를 다시 살리겠다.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그 자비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이 지혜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이 세 가지를 나는 과연 희망하고 믿고 사랑하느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나의 뜻보다는 앞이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그 무엇, 하나님의 신비로운 뜻을 희망합니까?
네.
그 희망을 뚜렷이 설정해야 돼요. 이 희망이 설정이 안 되면 믿음과 사랑이 뒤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콜로새서 일 장에도 뭐래요? 사랑과 믿음은 바로 천상에 둔 희망에 근거합니다. 그랬어요. 그리고 뭡니까? 우리의 믿음, 믿음은 바로 뭐예요? 거룩한 삶에 대한 보상을 얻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그 보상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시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보상해 주십니다. 과연 나는 믿음의 삶을 살면서 그 보상을 얻기 위해서 나는 과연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흠없는 영혼들이 받을 상급, 이것은 자기 것, 자기 가족, 자기 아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비천하고 버려지고 가난한 자기에게 도움을 청하는 모든 이에게 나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베풀어 줄 수 있는 것은 하느님으로부터 받을 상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단식, 기도, 자선과 어우러져 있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노라면은 유다인들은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었어요. 왜? 그들은 지금 처해진 상황이 구약의 이스라엘 선민이었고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그 하나님의 백성인데 지금 어떻게 로마의 압제하에 있었죠. 그래서 그들이 기다렸던 그 메시아는 먼저 그들이 이상화했던 이미지화했던 메시아는 뭡니까? 자기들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렸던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나를 알고 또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알고 있다 그랬어요. 그러나 이들이 알고 있는 것은 눈에 보이는 외적인 예수님이 어디의 분이신가? 예수님은 어디 분이셔요? 갈릴레아 나자렛 출신이죠. 그러나 이 외적인 눈으로 가려진 이 유다인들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은 저분이 메시아가 아닐까. 그래서 어떤 이들을 예언자로 여기고 어떤 능력 있는 자로 봤죠. 그러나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는 아닌 것 같다. 왜? 그들의 이미지화된 그 이상에 맞지 않으니까. 우리도 어쩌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주님 하는데 그것이 살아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미지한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또 생각하고 그 보이지 않는 그 벽에다가 기도하는 영혼들도 많아요. 왜? 자신의 마음의 문이 닫혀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유다인들을 바라보면서 이 사순 시기에 나도 이 유다인처럼 고정된 틀 속에 내가 바라는 메시아, 내가 기대하는 메시아, 이것은 여러분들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또 알 수 있어요. 나는 과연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 내 뜻, 내 취향, 내 기원만을 최우선해서 기도한다면 그는 자기가 만들어 놓은 우상에게 숭배하는 격이죠. 그러나 뭐예요? 내 뜻이 있고 내가 바라는 것이 있더라도 먼저 하느님 뜻과 그 나라를 먼저 구하는 이에게는 하느님께서 당신이 살아계심을 당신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똑같이 여러분들이 이곳에 앉아서 기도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여러분들 경주마들 이렇게 훈련시킬 때 어떻게 해요? 옆에다가 이렇게 가림막이를 하고 그 꼬린점을 보면서 계속 달리게만 하죠. 옆에는 못 보게 해요. 왜? 기록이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는데도 옆도 외도 안 보고 이렇게 가려진 자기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결승점을 향하는 그 말과 같이 자신의 눈으로 그냥 신앙생활하는 영혼들이 많아요.
하나님의 살아있음을 느끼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는 다시금 오늘 우리 마음이 부서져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이 부서지려면 충격이 필요하죠. 내가 이 사순 시기에 내 마음이 부서지려면은 예수님 십자가 앞에 서서 자꾸 머리로 기도할 것이 아니라 존재가 그냥 십자가 아래 머무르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십자가의 의미가 내 안에 전달되도록 계속 그 십자가에 예수님께 물어봐야 돼요. 그럴 때 예수님이 각자에게 또 응답해 주시겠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이 어느 순간에 나의 모습으로 비춰질 때 어떻게 보면 그 십자가는 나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십자가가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때 이제 들어온 지, 이곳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때는 여기에 제대가 있었던 게 아니고 저쪽에 제대가 있었죠. 음, 그때 제가 성주간이 시작되는 성지주일날 아, 아침에 우리 공동체 미사를 끝나고 혼자서 이렇게 묵상을 하던 중에 십자가를 이렇게 바라봤어요. 근데 평상시에 보던 십자가인데 그날 나는 십자가를 보고 기도를 했다고 절을 하고 그랬지만은 그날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데 내가 바라보는 그 시선과 보이지 않는 십자가 뒤에 어떤 시선과 부딪히게 됐어요. 그전에는 제가 느끼지 못했어요. 그냥 십자가를 내가 바라보는 것뿐만 했지만 그날 그 십자가 뒤에서 아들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또 다른 시선을 제가 깨닫게 됐어요. 그러면서 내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과 십자가 뒤에서 그 아들의 절규함과 죽어가는 그 아들을 바라보고 계시는 아버지의 그 눈을 제가 의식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 뒤로는 자비의 기도가 질적으로 틀려졌어요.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제가 바라보는 예수님의 수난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서 그 아들의 순종함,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 매달려서 그 사랑을 드러내려고 하시는 그 아버지의 그 침묵과 인내하심에 그 마음을 느끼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십자가는 다시금 살아나게 됐어요, 내한테. 그냥 벽에 걸려진 그 십자가가 아니라 바로 아버지와 나의 이 죄인이 만나는 그곳이 바로 십자가임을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순 시기에 하느님은 우리에게 은총을 부어주고 계셔요. 누구는 깔때기 가져와서 조그마한 간장종지에 은총 베풀어 달라고 하는데, 나 자신을 온전히 열어붙이고 내 마음을 산산조각이 되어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부서진 틈을 통해서 당신의 아들의 그 수난의 공로를 내 영혼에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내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내 마음의 상처들, 내 마음의 어둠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돼요? 바로 자비로서 다시금 그 빚어지고 다시금 살려주시는 그 은총이 이 사순 시기에 여러분들 영혼에 다시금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오로 사도는 나는 참으로 비참한 인간입니다 하고 나서 이어서 뭐라고 해요? 이 죽음의 늪에서 나를 건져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래요. 바오로 사도는 그냥 비참한 게 아니죠. 바로 나를 구해주신 그 예수님이 있는 비참함임을 우리는 깨닫고, 우리도 역시 마음이 부서진 자로 십자가 아래로 나아가는 이 사순 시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